동무들.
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뭐야?
죄송합니다, 진작이요. 하지마! 너 하지마, 진짜로! 하지마, 나 말했어!
아, 설마.
그거 그대로 놔둬, 진짜로!
설마. 안 돼!
하지마!
안 돼! 뭐 하는 거야?
움직이지 마!
설마 미드를 줄이려는 거야?
하지마! 하지마! 그대로 냅둬. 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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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
안 돼!
하지마! 진짜!
미드를 줄이려는 거냐고!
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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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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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움직이지 마! 하지마! 하지마!
어, 점점 줄어든다.
하지마! 아! 아!
어, 어.
아! 그만둬! 그만둬! 저거, 저거 그냥 남자들 그만둬!
평평해진다. 평평해진다.
나, 나, 나 저 업데이트 버전 파일 안 받아. 나 저거, 나 저거 파일 안 받을 거야. 나 재밌는 파일을 해결할 거야.
평탄화 작업 중? <laughs>
나 저거 파일 안 받아. 나 말했어? 나, 나, 나 저거 안 받을 거야.
헤헤.
<laughs> 아, 씨! 아, 전화 없다 가자로!
야, 마우스패드로 써도 되겠다.
너무 지나잖아. 하고 있잖아.
선생님 현실고증을 완벽하게 이해하셨군요. 존경합니다.
이미 있다고?
나 저거 파일 안 받을 거야, 개새끼야. 나 저거 파일 안 받아.
<laughs>
아, 아, 못한다. <laughs> 희노애락 다 즐겼다고요? 아, 싫어요. 저 멀쩡해요.
뭐요? 트리팔레이. 아, 그러니까 은홍님은 백칠십오에 트리팔레이 꺾임.
코이츠 더블유 저게 바로 진정한 도로공사지.
아, 도로공사. <laughs>
고맙소, 고맙소 동무들.
여기는 더 커지지 못해서 안달인데 저기는 더 작아지지 못해서 안달이네.
완전 반대야 그냥. <laughs>